오늘 말씀 창세기 43장입니다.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잃게 되면 잃으리이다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왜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왜 자녀를 맡기신 것입니까? 잘 기르라고 맡기신 거 아니겠습니까? 잘 기르라고 우리에게 자녀를 맡기신 거 아니겠어요? 오늘 말씀은 성숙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도 자녀들을 잘 성숙시켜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수준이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는 여러분 여러 수준의 사람이 있습니다. 5가지 수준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수준의 사람, 이제 막 예수 믿는 초신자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언제나 자기 문제에만 매달려 있는 사람, 미숙한 신자입니다. 세 번째는 남의 문제를 섬기는 수준의 신자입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은혜를 경험해야만 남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도 하게 되고 섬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준은 다른 사람을 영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님을 위하여 순교하는 수준의 사람입니다. 제자다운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자꾸만 성숙해 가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자녀들도 똑같습니다. 내 자녀가 어느 수준에 있는가 부모는 잘 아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한 단계 한 단계 아름다운 삶으로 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성숙하지 않으면 자녀를 성숙시킬 수 없습니다. 오늘 그 말씀입니다. 보십시다. 1절 그 땅의 기근이 심하고, 2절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요셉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않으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고 하였다고.
아버지께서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베냐민을 보내지 아니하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다. 정말 이 상황이 진퇴양난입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 정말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그런 상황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여기서 우리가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몇 번 만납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진짜 만나야 되는 것이에요. 구원의 하나님, 정말 하나님만이 나의 의지할 뿐이구나. 이게 정말 고난 속에서도 축복의 길로 가는 비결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을 만났습니다. 이들이 아직 성숙해 가고 있는 단계이니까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야곱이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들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책임을 자식에게 전가하는 아직도 이기적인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모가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면 자식들도 그렇게 살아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자 목녀를 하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에 있습니다. 목자 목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기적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아가씨가 자식이 있을 때와 없을 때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결혼을 해서 이제 지 자식을 낳게 되면 어떻든 간에 자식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시집가기 전과는 다른 삶이 된단 말입니다. 똑같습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똑같음을 아셔야 됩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꼭 책임 전가하는 사람. 이게 지금 아직 야곱의 모습입니다. 너희들이 어찌하여 아우가 있다고 말을 해서 나를 괴롭게 하냐? 언제나 자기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들이 말합니다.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냐? 너희 아우가 있느냐? 그렇게 물어서 우리가 대답한 거라고. 정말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 우리가 어찌 알았겠냐고. 어찌 알았겠어요, 진짜. 여기서 우리가 우리 인생에 전혀 우리가 예기치 못한 상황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생각하고 삽니까? 예기치 못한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기치 못한 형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야 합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 우리는 긍정적으로 보는 눈을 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 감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는 거 우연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긍정적으로 우리의 삶을 언제나 보는 눈이 열려야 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눈이 열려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예기치 않은 일이 언제나 일어납니다. 그때 내가 어떤 태도를 갖느냐, 이것이 내 인생을 바꿔버립니다. 유다가 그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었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여기 이제 그 형제들의 변화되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유다가 이제 성숙해가는 모습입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여러분, 성숙한다는 것은 뭐예요? 책임지는 겁니다. 성숙한 사람은 책임집니다. 여러분, 성숙한 남편은 무슨 수를 쓰든지 정말 자기가 자기 체면에 관계없이 내 가족을 잘 돌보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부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물질적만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부모는 자식을 잘 돌봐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깨닫지도 못한 분들 많습니다. 하나님이 괜히 맡겼겠어요? 잘 기르라고 맡겼단 말이에요. 성숙한 사람다운 사람으로 기르라고 맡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숙한다는 얘기는 뭐냐? 정말로 책임감 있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유다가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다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언제나 주님은 여러분 우리를 다 살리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에게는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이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생명의 길로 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죽음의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주셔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언제나 생명의 길을, 정말 축복의 길을 잘 선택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성숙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유다가 이제 성숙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11절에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드릴지니 그럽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게 야곱의 언제나 처세술입니다. 야곱 언제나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전에 이 야곱이 에서를 만날 때도 예물을 미리 다 준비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뇌물을 가지고 가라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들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두려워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방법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야곱 아직 안 변했습니다. 옛날 얍복강 나루터에서 정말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래서 이름도 바뀌잖아요, 이스라엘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뇌물 가지고 가라고. 그리고 12절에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아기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하나님을 정말 믿는 믿음이 없으면 언제나 인간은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외롭다고 그럽니다. 왜요? 하나님이 두려움을 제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은 어김이 없습니다.
돈이 있다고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닙니다. 돈 잃어버릴까 봐 또 두려워합니다. 오히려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너무 편하게 살면 여러분 진짜 어려움을 못 이깁니다. 편한 것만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가 다 해주는 집에서 잘했다? 걔들은 나중에 어려움 만나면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생각이 깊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강하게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에 분명히 봄도 있고 여름도 있고 가을도 있고 겨울도 있는데 겨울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기르는 것이 잘 부모가 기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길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고백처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지금 성숙시켜가는 것입니다. 13절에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습니다. 14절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느냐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이제 겸손해지면 이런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여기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식은 누구 겁니까? 진짜 누구 겁니까? 당신 겁니까? 하나님 것입니까? 자꾸 내 것인 것처럼 여러분이 집착을 한다고요. 그래서 연약해지고 그 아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도록 만든단 말이에요. 누가 자녀를 무너뜨리냐? 내가. 내 자아가 문제란 말이에요. 자꾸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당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또 당신이 잘 기르시는 능력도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잘 기를 수 있어요. 내 자식인데 내가 다 몰라요. 또 머리가 좀 커서 중학교 두고 들어가면 여러분이랑 어떤 부모는 대화도 안 돼요.
그 현실이잖아요. 정말 친구 같은 부모가 돼야 되는데 친구한테 얘기하는 게 편해. 내 부모는 자꾸 충조평판을 자꾸 하니까 싫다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정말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어야 되고 정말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으면서 하나님이 그를 아름답게 빚어주시기를 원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우리의 말씀이에요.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제 자식에 대한 집착을 지금 야곱이 포기하는 말씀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에 엄청나게 중요해요. 여러분, 포기해야 구원이 있어요. 여러분, 비워야 체험이 있어요. 비워야지 하나님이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지요. 그래서 신앙생활 중요한 거 자기를 비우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처음부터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예수를 따를 수 없어요. 이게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여러분, 자녀들 포기하셔야 돼요. 하나님인 것이라고. 그래야 여러분 자식이 정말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시게 되는 거예요. C.S. 루이스가 끊임없이 부정직하고 자기 유익만을 구하는 자아가 죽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이런 유명한 말을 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에게 전부를 다오. 나는 너에게 시간이나 돈이나 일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원한다. 나는 너의 자연적인 자아를 괴롭히러 온 것이 아니라 죽이러 왔다. 미봉책은 필요 없다. 나는 여기저기 나뭇가지를 쳐내려는 것이 아니라 나무 자체를 아주, 아주 뽑고 싶다. 너의 자연적 자아 전부를 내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욕망이나 죄 없는 욕망을 가리지 말고 전부 내게 넘겨다오. 그러면 그 대신 새 자아를 너에게 주마. 내 자아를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 내 뜻이 곧 너의 뜻이 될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깨달아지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시간이나 돈이나 좀 봉사하면 주님을 위해서 뭘 했다고 자꾸 생각을 하거든. 그게 아니시라고. 하나님은 나 자신을 원하는 거라고.
자아가 죽지 않으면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10절 말씀이 유명한 말씀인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자아가 죽고 정말 예수로 살 때 우리는 가장 풍성한 삶을, 참다운 자유의 삶을, 참다운 평화의 삶을, 참다운 만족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귀한 것일수록 움켜쥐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는 것이 안전하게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여러분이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 아침 정말로 잘 생각하시고, 오늘이 정말 야곱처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이다. 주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진실로 진짜 맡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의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진실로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도록 맡기는 삶을 살아가시도록 도와주셔서 참다운 자유를 얻게 하시고 참다운 평안을 얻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받아주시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